러시아군이 현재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어 인근 도시에 폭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달러를 밑도는 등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를 또 인상했으며 파월 의장은 앞으로도 긴축 정책을 유지하는 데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산 코인 루나의 폭락으로 연일 가상자산 시장이 들썩이는 가운데 바이낸스가 루나를 상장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세계 삼 대 가상화폐 거래소였던 에프티엑스의 파산으로 NFT 시장에도 한파가 불어왔습니다.
마지막 뉴스는 클레이 대학 NFT 교수님 모시고 클레이튼 하락과 NFT 연관성에 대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카카오가 우크라이나 아동들을 돕기 위해 대략 클레이 삼백만 개를 기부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기부 취지는 좋은데 왜 클레이로 생색냅니까? 전쟁 피해 회복하느라 바쁜데 우크라이나가 클레이 떡상 숨참고 존버하겠어요? 당연히 팔 거고 가격이 떨어지겠죠. 왜 나 같은 개미들을 짓누르고 기부를 해?
진정하시고요. 다음 질문입니다. 클레이튼 재단이 미유통 재단 물량을 출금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악화된 여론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원들에게 지급되는 클레이튼 역시 lockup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클레이튼이 하락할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클레이로 월급 줘, 출금해. 가격 유지가 되겠습니까? crypto winter 영향도 있지만 클레이튼은 타 코인보다 훨씬 더 떨어졌어요. 이런 연이은 악재가 터지니 NFT panic sell이고 클레이도 떨어지고 이외에도 운영, 개발, 로드맵 불이행 등 다양한 이유로 NFT holder들은 두 배로 박살났어요.
요즘 두신 NFT hype 높던데 오지 얻었어요?
아니요, 그거 팬 아트에도 안 주던데요.
그거 모더가 채팅 칠 때 팬 아트 올리면 받을 확률 높아.
나는 유명 다오에서 오지 받았어.
minting가 얼마였죠?
오지는 영 점 일 이더요.
미친, 너무 비싼데.
요즘 채굴을 그라인딩이라고 해. 하루 여섯 시간 정도씩 삼, 사 일 해야 돼. 적당히 모두 기분 맞춰줘야 빨리 받아. 두 번째 팬 아트는 독수리를 예시로 들면 이렇게 그려선 안 되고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그려줘야 받아. 세 번째 rumble은 giveaway 같은 건데 재미 요소가 추가된 거야. 계속 전투에서 최후의 일 인이 혜택을 받는 거지. 마지막으로 각종 외부 이벤트인데 다양한 플랫폼이 많이 생겨서 이런 데서도 받을 수 있지만 요즘은 원정 메타라 직접 디코 가서 활동해야죠. 이제 몇 안 되는 프로젝트들 중 성공 사례는 엄청난 하이프로 minting 완판시키거나 저렴한 minting가 아니면 해외 알파방에서 유명한 알파콜러가 minting 삼십 분 전에 나 이거 minting한다 하고 공지를 해. 또는 나 얘네 NFT 너무 맘에 들어. 아트 좋고 뭐도 좋고 다 좋아. 이렇게 핑 찍어주면 적당한 FOMO와 거래량으로 자연스럽게 가격이 형성돼.
오지 물량 오백 개 중에 백구십칠 개 팔렸네요. 아홉 시까지 완판됐군요.
오지가 이러면 활이 완판 안 나겠는데.
가스비가 비싸서 minting 조금 있다 해야지.
이대로면 활이고 public이고 완판 안 되겠네. 난 패스할래. 확정활이 이천 개인데 다들 눈치 보나 봐요. 안 사는데요?
지금 오픈시 바닥 얼마지?
오지가 영 점 영이더라도 이득 보려고 활이 가격에 listing하고 확정활이 가격에 바닥가가 형성이 돼. 그것마저 오지끼리 서로 팔려고 경쟁하다가 오지 minting가로 금방 떨어지지만
minting 가스비 포함하면 오픈시에서 사는 게 난데.
거래량 보니까 답 없네.
여기가 눈먼 흑우들이 있는 가축소 맞나요? 판매량 보고도 public minting하는 흑우 업체.
이 분위기에 저런 선동하면 칼삭제 후 디스코드 추방이야. 해외 프로젝트에 한국 채널이 없는 이유지. minting가 낮춰서 한 개라도 더 팔걸 지읒됐습니다. 겉으론 정신승리 중이나 내부에선 로드맵에 거창하게 뱉어놓은 유틸리티 이행자금 없어서 큰일입니다.
뭔 개소리야!
일단 단기성 호재 띄워서 minting한 사람들 분란 민심부터 잡아줘. 며칠 뒤엔 에프피가 오지 minting가보다 내려가 있지. minting 전에는 오 분 내에 칼답하더니 minting 후에는 한 시간 지나도 묵묵부답이고 말투도 약간 건방지게 바뀌어. 커뮤니티도 minting 전과 다르게 금방 죽는데 왜 그러냐면 기존 holder들도 팬, 디코 정리하고 다음 프젝 찾기 바쁘거든. 그렇게 서서히 화력 죽다가 팀지가 패킹당했다 공지 올라오고 자연스럽게 rug하는 게 공식이야.
형들 현재 NFT 시장 상황을 다뤄봤어. 불장일 때는 아무래도 시장이 좋으니까 지금보다는 여유 있는 사람이 많아서 NFT 투자에도 거침없었지만 지금은 워낙 scam에 데인 게 많고 잃은 게 많아서 폐인도 늘어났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보수적으로 바뀐 것 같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영상은 재미로 봐줬으면 좋겠고 형들 이천이십삼 년엔 같이 대박나자.